이십사 시간 하기 전에 게임 끝나. 봐봐, 봐봐, 진짜 봐봐. 지금 일로, 일로 가는 거잖아. 추바, 추, 춤에, 춤, 추마세라 가자. 추마세라. 페카도 아니면 추마세라 가자. 예, 멋있게 오늘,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거, 이런 모습 보여줄게, 내가. 저, 지금까지 비누는 잊어라. 오늘은 게임 잘하는 모습 보여주겠어, 오늘은. 잘하는 모습 보여주겠어, 오늘은. 저 왜 안 죽, 못 죽, 왜 맞추, 왜 못, 왜 못 죽였지? 저 왜 못, 왜 못 잡았지? 어, 자, 아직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직 제정신이 아니에요. 자다 일어나서 그래, 자다 일어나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안 되겠다. 연막탄 들고 뛰자. 연막탄 들고 뛰자! 핫! 나루토! 나루토 분신술! 아, 분신술이 아니라 뭐라, 뭐라 그래, 이거. 연막술! 아, 몰라. 아무튼. 연막술, 분신술이든 뭐, 뭐, 뭐라 그러냐, 얘네들. 오! 역시, 씨. 역시, 역시.
주말 치킨 먹어야죠.
그래, 주말에 치킨 먹어야지. 주말은 치킨이지! 어디서 쏘는 거냐? 어디서 쏘는 거야, 씨. 오케이, 계속 들어가! 좋아! 좋았어! 좋았어. 연막이 만들어낸 성과다, 이게 바, 이것이 바로. 잠깐, 요, 요 뒤에 숨으면 될 것 같아, 나. 어디서 쏘는 걸까, 얘? 어, 뭐야, 어, 뭐야, 맞았어, 맞았어. 아, 나 미치겠네. 위치 어디야, 이씨. 다시 한 번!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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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으로! 연막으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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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이 아직 나에게 연막 두 개가 남았다! 자식! 어디서 쏘는 걸까? 어디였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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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아, 저기구나! 아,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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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적 발견, 발견, 발견. 야, 의료용 키트 이거 빨어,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저 못 맞추네, 나. 저, 저거잖아, 저거잖아. 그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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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이네, 저놈이네. 저놈이요, 저놈이요. 여기에다가 깔아버리고. 저 발견했다잉. 뒤로 빠지자잉. 오케이. 오케이, 저놈이네. 넌 뒤졌어, 이제. 너는, 넌 뒤졌어. 여기 가버렸고요. 뭐야, 쟤. 아, 큰일났다. 저거, 씨. 오케이, 차, 차, 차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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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저 아이템 파밍하러 움직일 거고, 쟤. 아니네? 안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우리 좋네. 나이스. 저쪽 위에 있는 거 봤어요. 한 발 맞췄고.
숨었네. 지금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 명 잡고 들어가야 되네. 이거 지금 나 연막 없지. 아, 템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 망했죠? 일단 이 건물 안에 한 명 있는데 이십 초 남은 상황. 어. 아, 좀 망했다 씨. 아! 아! 씨! 아! 아, 이 안에 있었어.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없다 이번에. 와.
나이스 샷.
아, 아, 나 진짜 토, 토 나와, 나 지금. 아. 듀오 치킨 갑시다. 테드 형이랑 듀오로 치킨 가죠. 테드 형이에요, 테드 형. 님들 빨리 테드 형한테, 테드 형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우리 말고, 없, 아, 있네요, 한 팀. 자, 큰 컨테이너로 한 명 들어가고, 왼쪽으로 들어가네. 지금 왼쪽에 있어, 왼쪽. 우리 왼쪽 방향. 우리 왼쪽 방향이에요, 둘 다.
반말 욕설하는 애들은 지능이 낮아요.
아, 아 맞아요.
상대 안 하는 편이.
맞아요. 지능 낮은 애들이 반말하고 욕설하지. 그지? 맞아.
천 원 감사합니다.
적발견! S쪽! 적발견! 문 열고 나왔음! 일로 옴! 오케이. 오케이, 형 봤다. 형 쏜다.
잡았지?
오케이, 냅둬. 얘 살리러 올 거야. 빠지자.
하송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온다. 옆에 왔어, 옆에, 옆에.
오케이, 봤어요. 봤어, 봤어, 봤어. 형 수류탄 같은 거 없어. 나이스! 형 들어가야 돼.
Here we go.
차 가지고 들어가자.
야, 그
여기 가자, 여기. 여기 가자. 비누님 스카랑 엠포 중에 뭐가 좋아요? 엠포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선호합니다. 엠포를. 엠포를 좀 더 선호해요.
엠포가 파츠 달면, 파츠 달면 최, 최강 아니에요?
어, 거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엠포 좋아해요. 아마 털기는 누군가 털었을 텐데 그래도 템 많이, 많이 파밍한 애가 그냥 버리고 갔을 수도 있어요. 어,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어, 연막탄 탁 있어주고 이렇게 배율도 가끔 그냥 버린다니까 애들이. 이게 진짜 욕심 부리면서 나이스 사배율. 겉봐, 이 쓰레기도 뒤지면 뭔가 나온다니까. 이미 누가 다 파밍했을 것 같아도 이렇게 나와요. 이 건물 안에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거야. 조심해야 돼요.
근데 왜? 근데 왜?
지금 우리 거지라서 아이템 진짜 싹 다 필요한 거 다 가져가야 돼. 대용량 탄창 에스알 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왜, 나야, 나야! 왜?
어, 어.
왜?
잘못, 잘못 눌렀어.
형, 왜?
잘못, 마우스 잘못 누름.
<laughs>
마우스 잘못 눌러. 딱 한 발 쐈잖아. 그래서 잘못 눌러가지고.
아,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아까, 아까 누가 팀킬하면 후원 얼마 준다 그랬지? 삼만 원인가?
테드님 팀킬 만원 이래도 재미없게 하실래?
<laughs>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거 바로 앞에 있다.
총 쏜다.
이거 바로 앞에 있다. 어떡하지?
쏜 거 같아.
어! 적발견, 적발견, 적발견! 이백 쪽, 백구십 쪽.
안 보아.
아, 한 발밖에 못 맞췄어. 아, 한 발밖에 못 맞췄어. 큰일났다, 망했다. 쟤 쫄아가지고 빠졌어.
아, 미친.
아, 한 발밖에 못 맞췄어.
어, 여기 집 있네. 어떻게, 어떻게 집 쪽으로 들어갈래?
기절. 오케이, 기절 시켰는데.
야, 옆에 발견, 발견, 발견.
어디?
삼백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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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십.
삼백십? 어디?
나무 뒤, 나무 뒤. 삼백십 나무 뒤.
잠깐만, 수류탄. 아유, 수, 아유, 아유, 연막탄 전했다. 잘못해가지고, 씨.
아, 슈탄, 쉣. 아, 미치겠다, 진짜. 되겠냐? 커버 되냐? 나 지금 피 없는데?
어이. 잡았어!
잡았냐?
어, 잡았어! 수류탄으로 사망!
한 마리야?
어, 한 마리. 바로 사망 떴는데? 여기 있네요. 나이스. 형 사 배율 있고, 여기 아이템 많어. 형, 그냥 아싸리 그냥 존버하자. 숙이고 들어. 어! 뭐야!
몇 시야, 몇 시야?
어디야, 이씨. 저쪽인 것 같은데? 아, 아, 아.
집 쪽인, 집 쪽인 것 같은 집 쪽이다.
아, 집 쪽인가? 아! 아, 집이네. 아.
다운됐냐?
집이네, 집이네. 아, 아, 집이요, 집이요.
야, 왜 글로 가? 나 못 살려. 글로 가면.
아니, 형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안전하게. 아, 집이요, 집이요. 진짜 큰일 났네. 아, 진짜 큰일 났다. 야, 일곱 명 생존인데, 어? 이백사십 쪽에도 저 두 명 있다. 형, 나 살려줘, 그냥.
어, 살려줘, 살려줘.
이백사십 쪽에 봤어? 응.
지네끼리 붙었어, 지금.
어.
겜니 유튜브님 후원 오천 원
大丈夫,大丈 夫, 大丈夫.
음.
감사합니다.
피 채우셈, 피 채우셈, 피 채우셈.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초
비누님, 배그
오케이.
남았어. 오 초 남았어. 피 채워, 빨리.
잘하시고 치킨 사먹으세요.
빨리, 빨리, 빨리 구상.
백백백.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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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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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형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가기 옆, 여기 옆에 바로 저기다. 있까 옆에 있잖아. 까땜, 까땜, 까땜. 야, 기절.
오케이, 킬. 오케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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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 다운됐어, 나 다운됐어. 어디야, 가, 가, 있어, 있어.
어, 아.
아, 가, 살리지 마, 살리지 마. 기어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걸음마 옛날에 빨리 떴어.
귀여워, 형.
나 한 살 만에 걸음마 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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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살 만에 걸음마 뛴 테드 형!
다 잊어봐, 다 잊어.
조금만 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빨리, 빨리 살려줄게. 팀 소생하기.
너무 오픈인데?
어, 너무 오픈이기는 하지만 괜찮아. 형이 어차피 기어가다가 걸리나, 걸리나, 여기서 이러다 걸리나, 그게 그거예요. 자, 일단은 형 살리고, 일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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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단 들어오심, 들어오셈. 자, 애드 진통제 풀도핑 하셈. 끝이야, 형. 상대, 상대 둘, 우리 둘.
알아, 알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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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일단 저기 어디 있는지만 파악을 해볼게. 어차피 들어가야 되거든? 연막 뿌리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연막 뿌리고 일로 들어갈게. 오른쪽으로 들어갈게. 오케이, 일단 안전빵. 어디 있지, 이것들? 아, 발견! 발견! 백육십오 쪽.
백육십오?
어, 백육십오.
나무 뒤야?
어, 저기, 아, 백사십.
사실 안 보이는데?
저기 뭐냐, 나무에, 나무 들어갔어, 나무로, 나무. 그, 덤불로 들어갔어.
아, 미치겠다, 기다려.
어.
피해, 피해, 피해. 이거 보인다. 시야 나오나 봐.
아, 저기 있네.
슈탄 던졌다. 튀어, 그냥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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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구상이 있긴 한데 살 수 있을래나?
수류탄 날라오고, 수류탄 날라오고는 있는데 저 괜찮겠지? 멀다 멀다 멀다. 저 수류탄 못 던진다. 괜찮아.
준비하자.
어? 오른쪽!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한번 기절. 저 기절했고,
뒤져 그냥 뒤져버려.
기절했어요, 한 명.
발견, 발견.
어디? 오케이!
예.
치킨 yes! 치킨 풍악을 올려라 얘들아, 풍악을! 드디어 생방에 우리 그 뭐라 그래, 생방에 우리 그 뭐 뭐, 뭐라 그래요? 징크스. 그래, 징크스를 깨고 아 드디어 일 등을 해버렸네요. 아 완벽합니다.